스포가 없는 영화 이야기. 나의 소녀시대. 여주인공 린전신이 짝사랑하는 오우양이 보입니다. 영화는 린전신의 오우양에 대한 사랑 이루기와 타오민민을 좋아하는 쉬타이위의 사랑 이루기라는 공동 목표로 린전신과 쉬타이위가 협동하여 고군분투하는 내용을 담습니다. 발라당 까져버린 불량학생 쉬타이위. 하지만 수학 영재로서의 설정에 맞는 똑똑하고 순수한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 영화 속 감초 연기를 보여주는 주인공의 친구들. 영화 내내 안정적인 연기로 소소한 웃음을 제공하는 존재들입니다. 서로의 짝사랑을 이루기 위해 합심한 허술한 이 두 사람은 함께 땡땡이도 치고 어쩌다 보니 롤러장도 가게 됩니다. 예쁘장한 인기 많은 여학생 타오민민, 쉬타이위의 짝사랑이기도 합니다. 영화 후반부에 밝혀지듯 웃고 있는 얼굴이 다가 아닌 캐릭터. 오우양과 쉬타이위의 과거를 알게 되는 린전신. 그녀를 통해 오우양과 쉬타이위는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두 남자 간의 문제가 해결되고 오우양과 가까워져 신이 난 린전신과 친구들. 린전신과 쉬타이위의 짝사랑은 결실을 맺게 되는 걸까요? 유덕화를 좋아하는 린전신을 향해 쉬타이위는 약속합니다. 유덕화가 내 앞에서 노래하게 해주겠다고 말이지요. 둘이 함께하는 시간이 점차 많아지는 듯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는 쉬타이위와 린전신. 쉬타이위와 함께 시험 공부를 하기로 한 린전신. 그녀는 왜 이렇게 신이 난 걸까요? 화장도 하고 신경 써서 옷을 차려입고 나갔지만 쉬타이위는 시장은 저쪽이라며 놀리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어느덧 졸업이 다가오고 린전신과 쉬타이위는 서로의 짝사랑을 지원해줄 조력자로서 친구들과의 캠핑에 참여하게 됩니다. 함께 유성이 떨어지는 것을 바라보는 둘. 서로가 다른 남자를 좋아하는 것을 알고 있는 둘은 어떤 소원을 빌었을까요? 졸업을 맞이하고 린전신과 쉬타이위의 짝사랑은 이루어질까요? 영상도 보실래요?
나의 소녀시대입니다. 때는 바야흐로 1994년 평범하기 이를 데 없는 여학생 린전신.
太漂亮了吧！
응?
好可爱哦！
이선희 안경이 좀 먹어주네 싶었던 것도 잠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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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남학생들 인기 독차지한 건 옆집에 사는 학교 얼짱.
就是 那扑街的这个。
굴하지 않고 페달 힘껏 밟아주는 건 이 남자 때문이지요. 신동엽 씨를 떠올리게 만드는 몰린 눈코입.
<laughs> 谢谢.
이때는 이 얼굴이 또 대세였다 이 말씀.
뭐예요?
멈췄어.
<laughs>
他们总是篮球校队，
모범생에다가 농구까지 잘해요. 사기 캐릭터인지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우와. 우와.
어머머머머 어머 얘 봤어?
不知道为什么 全校女 生总是一起来
어머 친구 등짝에 드리블을 하고 있네. 어머머머머머머.
잘한다.
그러던 어느 날
러브레터 아니에요?
그랬으면 오죽이나 좋련만.
뭐죠?
这是一封来自南非传教士安东尼·德夸的幸运讯，患者 你将大难临头。
아 뭐요, 영국에서 시작된 거 아니었어?
대만은 좀 다른가 봐요.
那封信我给了他。
허허.
林真心。
하도 손바닥을 때려대서 별명도
我们 班导兼数学老师王八蛋。
손바닥! 대! 딱 대! 이 와중에 오르지 못할 나무, 이 한 몸 숨겨라도 보자며 구경 중인 여주인공.
嗨，
너 아니야! <laughs>
아이고,
这封信
아니었어. 민망해.
오냐, 이번엔 너로 정했다.
我寄 给了陶敏敏，她是能被那个他注意到的女孩。
응? 한편 불량학생 출입구역에 나도 모르게 입장한 동엽 학생.
심상치가 않은데요.
哦， 就像 学校里一定有男生，每间学校也一定有个老大，徐太宇。
인기가 심상치 않은 대륙의 스타 왕대륙님이 납셨거든요. 오, 무스 한 통은 다 썼을 법한 올백머리와 숯검댕이 눈썹에 반한 한국 팬들. 오늘 내일 내한 일정에 암표까지 등장했을 정도.
왕대륙 환영해요.
所以我决定寄出第三封信。
어허, 한국의 팬심을 아는지 모르는지 행운의 편지 투척. 아무튼 쌈질만 할 줄 알았지 연애는 영 젬병인 대륙이.
아니, 유덕화 스티커는 왜 붙였어? <laughs>
멋있잖아요.
20년 전 아이돌이셨거든. 부끄럽게 얘들 왜랴.
아니, 좋긴 좋은가 봐요, 근데.
이 편지는 영국 아니 남아공에서 시작된 사흘 마감도 안 지났는데 놀라운 위력 보여준 행운의 편지. 90년대 노는 애들의 메카 비디오방의 범인을 잡아들입니다. 국정원 뺨치는 정보까지 입수하죠.
무슨 정보죠?
너?
아,
虽然你为了他才寄幸运信给我，交个朋友吧。
<laughs> 응답하라 나의 소녀시대. 잠시 후에 계속됩니다. 소녀시대와는 아무 상관없는 나의 소녀시대로 돌아옵니다.
麻酱跟面，他们不可以放在一起，要分开哦。然后今天的午餐两颗蛋，
아, 이모님 표정이 안 좋아요.
마장면?
개판이 정판이 둘 다 짜증나는 판국에 파만 따로 달라는 건 참을 수 없거든요.
난 쪽파.
어머나, 짝사랑 들킨 죄로 매점 셔틀에 롤러장까지 끌려온 린전신.
어휴, 불쌍해.
아, 추억 좋네요.
오오오, 야, 야, 아이고. 꼭 이런데 교복 입고 오는 애들이 있어요.
어, 교복이에요?
<laughs> 롤러장 컨셉 딱 맞춰 소시적 성룡 형님 보여주던 생활 밀착형 액션을 선보여주는 바.
아, 멋지다.
너무 몰입하셨다.
你只要告诉主任，溜冰场当天的
선생님, 뒤 좀 보고 얘기하시죠.
동공 지진 났어요.
이러고 있는데 뭔 말을 하란 말이오. 짝사랑 남은 꼭 이럴 때 마주치더라. 게시판과의 모라일체로 간신히 넘겼는데.
林晨曦，你怎么会和徐太宇被叫训导处啊？
이런 애들 있어.
그가 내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난 개코 원숭이가 되었다. <laughs> 알고 보니 개코 원숭이 성애자. 아무튼 얼굴 개인기로 짝사랑남의 데이트 신청까지 받아냈으니 이 기세를 몰아서 라스 출연도 얼마 남지 않았다 이겁니다.
유세윤 씨랑 대결도 하고.
이런 설렘도 잠시. 내 쬐, 얼씨구 절씨구.
我们这样被老师发现怎么办？学校是不准的。
不用担心，我是爸爸，我会负责的。
오호! 뭐요 이거 대만판 응팔인 줄 알았는데 제니 주놈 리메이크였나?
就为那个白痴！
설마 나한테 욕한 건 아니지? 어쨌든 서로의 처지를 알게 된 두 사람.
你喜欢陶敏敏？
一起他们分手吧。你的欧阳。
아, 그러니까 각자 짝사랑 중인 상대를 헤어지게 만들자.
작전은 이렇습니다. 일단 미션 임파서블 비스무리한 음악부터 깔아주시고 신들린 뜀박질과 예능 신들린 몸개그를 연이어 성공.
오.
차차차.
예능신이면 유재석 씨요?
뭐 이쯤 되면은 무한도전에서도 요 학생들을 탐내게 돼 있죠. 자, 이 모습을 김태호 PD가 좋아합니다. <laughs> 왕대로도 좋지만 무도에서 여배우 좀 섭외했으면 좋겠네.
맞아요.
나의 소녀시대의 결말입니다. 책임지네 뭐하네 하더니만 아빠 해준다더니 개아빠였니?
멍멍.
아, 그랬구나.
귀엽다.
그것이 뭐가 중요한디? 뭐가 중요한지는 이제부터 알게 될 것이요.
따라와.
啊！
행운의 편지.
어떻게 된 게 보냈다 하면 족족 걸리는 통에 교무실까지 소환된 예능의 신 리전씨.
你如果现在说谎，后来被发现，那老师就只好处罚你了。
知道信是谁写的？
지도 혼나러 온 주제에 귀도 참 밝다예.
是我写的。
오, 멋있는데.
혼내는 것도 순서를 따져야지 이 양반아.
陈老师，你先让我罚他。
王老师，我这人严重，你让我
그러거나 말거나 어느새 왕대륙 팬클럽 회원이 된 우리의 여주인공. 멋 좀 부리다 보니 어디서 많이 뵌 분 강혜정 씨?
어, 비슷하네요.
어머,
닮았다.
저기 나 오늘 어때?
哇塞！
오,
와,
말도 안 되게.
要去庙会啊？
하루 엄마 같아.
장 보러 간대.
애 엄마 같으니까 들어준다 너 장바구니.
아, 뭐야.
은근슬쩍 챙겨주는 모습에 너도 나 좋아하는구나. 손 모양도 가지런해지는데 어머나.
이런 마음 알았는지 밀착 스킨십.
오, 자연스러웠어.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강혜정 닮았다 얘.
아니, 아까부터 말하고 싶었는데 이분은 에릭 씨 닮았어요.
네. 어머나.
저 더듬이 빼고요.
분명 대만 영화인데 자꾸 한국 영화처럼 보이는 탓에 스타일 변화가 시급한 상황. 자, 그래서 등장해주신 이분.
이분은 약간 음정희 씨 스타일인데요?
오빠 여친입니다. 90년대 책받침 스타 보조개 미녀 음정희 씨를 쏙 빼닮은 대만 음정희 씨에게 뷰티 노하우 좀 배워보겠다는데. 어쭈.
왜 때려요?
去地狱重新投胎比较快。
못됐네.
小女生都想要变得漂亮啊，姐姐帮你。
그리하여 미래 올케 언니에게 사사받은 미용법.
没事。
하루 엄마 강혜정에서 벗어나 본연의 모습을 찾았나 했더니만 이번엔 덕선이?
<laughs> 비슷하다.
감독님이 응팔 애청자였는지 묘하게 덕선이와 비슷해지긴 했어도 요 귀여운 모습에 짝사랑남의 눈길은 물론 어느새 썸 타는 중인 왕대륙의 시선도 사로잡았습니다.
蛮可爱的。
으이그.
이뻐지니까 좋다 그러네. 그러게 개코 원숭이 할 때부터 들이댔어야지. 자, 짝사랑 엮어주려다 눈 맞아버린 둘의 사랑은 어떤 결말을 맞게 될까요? 그나저나 행운의 편지 받았던 아까 그 선생님은 답장을 쓰고나 했을까요? <laughs> 국적은 달라도 그때 그 시절 추억은 쏙 빼닮은 영화 나의 소녀시대였습니다.
귀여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